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자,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 주셨나요?
아, 그 조일 알미늄이고요.
네,
2,495원에 10%요.
2,490원이요.
네네.
그리고 10% 비중.
예.
매수 가격을 보니까 근래, 그죠?
예, 최근에 샀습니다. 예.
네.
예.
자, 이 종목이 어떤 점이 좀 좋아 보이셨나요?
그 알미늄 가격도 오르고 뭐 그 전쟁 그 영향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 종목이 계속 가격이 잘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보고 들어갔는데 또 오늘 특히 좀 많이 떨어져서 어떻게 손절을 하고 나가야 되나 좀 고민돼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제가 한 가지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네네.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시장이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네.
근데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했죠.
네.
그러면 이제 만약에 외국인의 입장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지금 시청자분께서 외국인이에요. 우리나라 주식을 이제 살 건데 어떤 주식을 살까 한번 고민을 했어요.
네.
이 어떤 종목, 이제 한 종목은 이제 그 전에 테마 때문에 주가가 좀 들쭉날쭉하면서 올라왔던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종목 보니까 그동안 이제 주가가 하락하면서 굉장히 많이 빠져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그 두 종목 중에 어떤 종목을 외국인들이 살까요? 만약에 본인이 외국인이라면.
많이 빠진 거, 많이 빠진 거를, 예.
그쵸? 맞아요. 그래서 시장이 보통 초기에 반등이 나올 때는요, 그동안 테마가 있던 종목들, 재료가 있던 종목들보다는 상대적으로 그냥 시장 때문에 많이 빠져있던 종목들이죠. 그런 종목들 먼저 수급이 들어와요.
네.
그러면 이 종목이 지금 오늘 문제가 있어서 빠졌을까?
네.
아니에요. 지금 이 종목보다 다른 종목에 관심이 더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과거에 얼마 전까지 뭐 테마가 있었다 이런 것보다는 지금은 순수 기업 가치보다 많이 빠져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 위주로 보시는 게 좋아요. 그런 종목들이 먼저 올라갈 거예요.
예.
이런 종목들은 언제 올라가느냐?
예.
지금 코스닥 시장 이제 뭐 반등을 조금 해주고 있어요.
예.
거래소도 올라오고 코스닥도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면 그때부터는 아, 뭐 조금 더 탄력 있는 어떤 먹거리 없을까? 라고 기웃기웃 거린단 말이죠, 수급들이.
네.
그래서 그때부터 테마주들이 하나씩 하나씩 생겨나고 이때 이런 테마들이 한 번씩 탁탁 쳐요. 그러니까 지금 시기적으로는 움직이기가 좀 힘든 시기인 거예요, 지금은.
네. 예.
네.
예.
그러니까 조일알미늄은 매수 가격이 다만 또 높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에서 계속 왔다 갔다 했잖아요.
예.
매수 2,500원 정도에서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2,500원 정도 오면 그때는 정리하고 다른 종목으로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테마주는 분명히 테마주들이 이제 돌아가기 시작할 거예요.
예.
그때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